자, 또 세 개네요.
벨시르.
벨시르, 헤이븐, 타소니스 이렇게 있는데 그냥 맨 왼쪽 거부터 할게요.
타소니스에서 자치령에.
자, 읽어줄래?
벨시르에는 희귀한 가스가 있습니다. 프로토스는 그 가스를 신의 선물이라고 하여 창조의 숨결이라 부르죠.
음,
우리는 그걸 테라진이라고 부릅니다.
테라진.
사줄 사람만 잘 찾으면 큰 돈이 되는 물건이죠. 물론 프로토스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신성한 땅을 밟은 침입자들을 없애려고 들겠죠.
오케이. 테라진 가스 확보.
자, 보시죠. 레드스톤보다는 훨씬 아름답지 않습니까?
가능하다면 프로토스와의 싸움은 피하고 싶소.
저들은 보통 프로토스가 아니라 탈다림이라고 불리는 광신자들입니다.
탈다림이라는 광신자 프로토스.
테라진이 젤나가가 내린 선물이라고 믿죠.
프로토스도 광신자들이 있다. 사이비 프로토스.
놈들이 공중병력으로 공격해 들어오면 꼼짝없이 당하겠는데. 스완! 골리앗 설계도를 군수공장에 올려주세요.
골리앗이다, 골리앗.
대공미사일이 녹슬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도 승산이 있을 겁니다.
알았어, 촌놈. 골리앗 설계도를 준비할 테니 군수공장에서 생산해보라고.
자, 어떻게 테라진을 손에 넣는다.
심지어 프로토스마저도 사이비가 있다.
저 제단 보이십니까? 탈다림 신비주의자들이 테라진을 수집하려고 세웠죠. 우린 가서 통만 가로채면 됩니다.
음, 건설 로봇으로 통을 운반할 수 있겠군. 호위만 잘해주면 되겠어. 운이 좀 따르면 탈다림이 우리를 발견하기 전에 필요한 걸 모을 수 있을 거야. 좋아, 시작하지.
고고.
에이, 깜짝. 계속하죠.
골리앗이다.
계속하라 작전 사격.
프로토스가
통신 무선 교신기 시스템 작동 중.
일곱 개 이상 봉인하지 못하도록 저지. 오. 저지가 또 있네요.
테라진이 있는 곳이 좌표입니다, 형제여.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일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어, 얘가 좌표를 다 찍어줬어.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걸세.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오케이. 골리앗을 계속 꾸준히 뽑아야겠네.
건설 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격이 백오십, 오십. 또 좀 비싸네요? 스타 원 때는 고대 물품도 찾아야 되네. 백오십이었던 것 같은데.
골리앗 가도.
좀 더 좋아졌나? 근데 백이십오인데 똑같이? 백이십오에. 어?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지성 공격이 좀 더 높아졌다. 십팔이네요. 더 낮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미네랄을 은근 먹네요. 오케이, 이렇게 가면은 테라진을 캘 수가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 고대 물품도 찾아야 돼요. 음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집하고 있는 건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 또 뭐 보급고가 부족해.
뭔 일 있어요? 첫 번째 통을 제단에서 분리했습니다.
오케이.
가까운 사령부로 가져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갖고 오는구나.
무슨 일이죠?
오케이. 일곱 개.
좋습니다. 첫 번째 통을 확보했군요.
지원 대기 중.
이번엔 확실하겠지.
골리앗 가동.
알았습니다. 출동.
무슨 일이죠?
오케이.
신호 수신 중.
이 행성 테란이 우주에 나오기도 전부터 달다림에게 신성한 땅이었소. 즉시 떠나시오.
아, 떠나래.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눈 깜짝할 사이 일 마치고 떠나겠소.
안 돼. 창조의 승자를 더럽혀선 안 돼요.
감사합니다.
달다림 전사들이여, 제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음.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위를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오케이.
명령을 겁니까?
하늘의 왕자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물론이죠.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지.
좋습니다.
가는 길엔 뭐 별일 없겠지?
골리앗 가동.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잘 됐군.
계속하라, 작전사령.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시스템 작동 중. 알겠다. 탐색 완료.
오케이.
확인했다. 무선 교신기
얘네가 봉인할라 하니까 그것도 막아야 돼요.
통신 개시.
고대 유물도 찾아야 되고 할 게 많구만.
골리앗 가동.
무슨 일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음, 안 좋은 일인가? 후방 지원 대기 중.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케이, 두 개째. 아, 세 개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원 바란다.
어, 골리앗 센데? 안 세, 안 세. 별로 안 세.
알겠다.
무리 no no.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
골리앗은 골리앗이야.
골리앗 가동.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탐색 완료.
오케이.
무슨 일이죠?
세 개째군요. 잘하고 있습니다.
빠르다, 빠르다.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바보는 아니고 약해요.
뭔 일 있어요?
지상 공격이 별로 세지 않다.
아이씨고. 골리앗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아닌 것 같아요.
데이터를 수신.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지정.
신호 수신 중.
계속하라 작전.
음.
창조의 숨결을 훔쳐가게 놔둘 것 같으냐?
조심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놈들이 건설 로봇을 없애려고 전투기를 보냈습니다. 빨리 격추하지 않으면 끝장입니다.
지원 바란다.
음. 쟤는 여전하네. 다행히.
안 좋은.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스타투에서도 여전한 그의 위상, 하늘의 환자.
네.
변하지 않네요, 얘는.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동. 시스템 작동 중.
이제 반 이상 모았군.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에스씨비랑 좀 같이 다녀야겠다. 치료를 하면서 좀.
후방 지원 계속 후방 지원 대기 중.
와, 이것 봐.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어, 저거 어떡하지?
참 잘 돼가는군. 가스를 못 캐게 하려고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잖아.
저, 저,
계속 이런 식이면 가스 모으기 어려울 텐데.
막아야 돼.
야, 야근이다.
막아야 돼.
예, 알았다고요.
달려! 이.
골리앗 가동.
자, 막기 힘들 것 같은데?
무선 교신기 가동. 계속하라 작전사령.
아, 이거 막기 힘들겠다. 잠깐만요. 빡센데?
지원 바란다.
안 좋은 일인가요?
골리앗 뽑지 말고 마린 뽑을걸.
시스템 통신 계속하라 작전사령.
마린 메딕 뽑을걸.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아, 이거 포기하자, 저건.
계속하세요. 예.
어쩔 수가 없네요. 줄 건 줘.
부속 건물 완성.
줄 건 주고.
통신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지상이 너무 약하다.
골리앗 가동. 지원 바란다.
하늘은 센데 문제가 지상이 너무 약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본에 비해. 본에 비해 지상이 너무 약해요. 마린 메딕 가야 돼.
다음은 누구니?
아, 봉인당했어 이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업그레이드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무슨 일이죠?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돈이 너무 없다.
골리앗 가도.
아, 또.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아, 나 병력이 없는데? 여기까지 갈 수가 없는데?
부속 건물 완성.
자식들. 가볼까 그래도?
자, 다들 들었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알았습니다.
빨리 빨리.
예.
의사가 왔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얘부터, 얘만 죽여, 얘만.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좋습니다. 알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빨리 죽여. 좀만 더 빨리.
안 붙어볼까요, 송이?
빨리 빨리.
네, 알겠습니다.
됐다.
이번엔 확실하게.
막았다.
골리앗 가도.
출동 준비 완료.
고고고.
다음은 누구니?
역시 마린 메딕이 훨씬 낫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좋아요. 골리앗 뽑지마. 그리고 전쟁과하고 망치경호대, 망치경호대 이런 거 뽑아야지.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간다고요.
의사가 왔습니다.
이백오십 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됐군.
오백은 모아야 돼, 오백. 인구수 많이 먹어요, 심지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치, 이게 마린 메딕이지. 이거 골리앗 안 뽑아. 와라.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좋아요.
다음은 누구니? 절 뭘로 보십니까?
힘 좀 써볼까?
안 좋은 일인가요?
이러고 그냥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여기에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안돼 안돼. 어딜 어딜. 그렇게는 안되지.
네. 예, 대장님.
자, 다들 들었지? 예. 명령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지.
잘 됐고. 알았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어, 잠깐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 본진을 칠 줄은 몰랐다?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어떡하지 이거?
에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맡겨만 주시죠.
지원 바란다.
이거 뚫어버려요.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고대 물품도 찾아야 되는데.
아, 예. 자, 빨리빨리. 명령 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지.
출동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굉장하군.
완전 세죠?
긴장 풀자고 친구들.
이거지.
알았습니다.
일단은 이거 모으기 전에 일단 프로토스 유물 좀 일단 다 찾을게요.
절 뭘로 보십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예, 대장. 좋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프로토스 유물이 어딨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잘 됐군. 감 잡았어.
어, 찾았다. 오케이. 하나만 더 찾으면 돼.
물론이지.
하나만.
하면 된다. 실시.
경고.
자, 빨리빨리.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막아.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안 좋은 일인가요?
나쁜 놈이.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관이라도 보내.
갑니다. 간다고요.
일단은 유물부터 빠르게 찾고 그 다음에 모을게요.
하면 된다. 잘 됐군.
안전하게.
기다렸습니다. 예, 대장.
유물, 유물.
빨리 빨리. 맡겨만 주시죠.
찾았다. 여기 같은데?
다음은 누구니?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굉장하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골리앗 한번 뽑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 모았고요.
맡겨만.
지원 바란다.
그렇지.
무슨 일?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자, 다들 들었지?
이제 두 개만 더 캐면 돼요.
에이, 깜짝이야.
두 개 동시에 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사하게 여기를 공격해?
네. 네네. 지원 대기 중. 아, 예.
지원 바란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면 된다.
대담하군요, 레이너 씨. 테라진을 두 곳에서 동시에 수집하다니.
물론 이렇게 하면 탈다림을 상대하는 게 좀 버거워지긴 하겠지만 어서 일을 마쳐야 여길 빨리 벗어나지 않겠소.
오케이.
제멋대로 구는 테란 녀석들을 막아라. 모두 처치해라.
출동 준비 완료.
그렇지. 어, 좋다 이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렇지.
당신들 정말 일솜씨가 괜찮군요. 이제 한 통만 더 모으면 끝입니다.
터진다. 불이 뭔가 더 잘 붙는 것 같아요. 건물이.
알겠습니다.
터지는 속도가 빠르다.
계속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렸습니다.
예, 요것만 채취하면 끝.
긴장 풀자고 친구들.
결국 골리앗 안씀.
절 뭘로 보십니까? 감 잡았어. 예, 대장님. 자, 빨리 빨리. 알았다, 오바.
원래 보통 나온 게 좋은데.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잘 됐군.
그렇지.
안 좋은 일이.
끝.
이게 마지막이다. 눈치도 없이 너무 오래 죽치고 있었어. 어서 떠나자.